요즘 이런 광고 정말 많이 보이죠? 가려움 3초 해결, 한 번만 바르면 잠이 온다. 한 달이면 새 피부처럼 바뀐다. 저는 그런 제품 때문에 오히려 더 힘들어진 분들을 수없이 봤습니다. 저는 정혜민 박사입니다. 30년 동안 시니어 가려움증 뒤에 숨어 있는 몸속 신호를 연구해 왔습니다. 연고로 피부를 잠깐 시원하게 만드는 건 쉬워요. 그런데 진짜 문제는 그 뒤에 있습니다. 며칠 지나면 또 가렵고 점점 심해지고 나중엔 밤마다 잠을 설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해요. 피부가 아니라 몸속 장기가 보내는 경고이기 때문입니다. 간이 제 기능을 못하거나 신장이 피 속에 노폐물을 거르지 못하거나 혈당이 높아지면 그 독소들이 피부 신경을 자극합니다. 연고는 겉을 눌러줄 뿐 안쪽 원인은 그대로 남아 있어요. 진짜 해결책은 화장품이 아니라 생활의 루틴입니다. 물을 얼마나 마시고 어떤 음식을 피하고 얼마나 자주 움직이는지가 가려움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지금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자주 가렵고 밤에 더 심해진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그건 피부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긴급 요청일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현장에서 만난 분들 중에는 단순한 가려움으로 시작했다가 큰 문제를 발견한 경우가 정말 많았거든요. 여러분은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어느 부위가 가장 가려우신가요? 댓글로 지역과 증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아직도 작년 봄에 만난 한 분이 잊히지 않습니다. 62세 김정자님이셨죠. 처음 센터에 오셨을 때 팔과 손등이 다 긁힌 자국으로 붉게 부풀어 있었어요. 박사님, 도대체 왜 이렇게 가려운 걸까요? 크림도 연고도 다 써봤는데 소용이 없어요. 그분의 목소리에는 지친 기색이 가득했습니다. 그분은 6개월 동안 인터넷에서 본 제품만 계속 바르고 계셨어요. 처음엔 괜찮은 듯 했지만 어느 날부터 밤마다 더 심해지고 피부가 갈라지며 통증까지 생겼다고 하셨죠. 매일 밤 두세 시간씩 잠을 못 자고 벽에 몸을 비비며 버티셨대요. 그때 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혹시 요즘 피곤이 심하거나 소변색이 짙게 변한 적 있으세요? 김정자님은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사실 최근 몇 달 동안 피로가 심했고 소변도 평소보다 진한 노란색이었다고요. 검진 결과는 지방간과 초기간 기능 저하였습니다.
다행히 회복 가능한 단계였어요. 간에서 담즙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서 독소가 혈액에 쌓이고 그게 피부 신경을 자극해 가려움을 일으킨 거였죠. 그날 이후 김정자님은 술을 완전히 끊고 하루 2병의 물을 꾸준히 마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인스턴트 음식도 줄이고 채소와 통곡물 위주로 식단을 바꾸셨어요. 처음 일주일은 큰 변화가 없었지만 2주가 지나자 밤에 긁는 횟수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뒤 다시 만났을 때 얼굴빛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박사님, 밤에 처음으로 푹 잤어요. 정말 오랜만에 아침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잤어요. 그분의 떨리는 목소리가 아직도 제 귀에 남아 있습니다. 손등에 붉은 자국도 많이 가라앉았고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졌어요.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려움증은 단순한 피부 증상이 아니라 몸속의 작은 SOS라는 걸 꼭 알아주셨으면 해서요. 연고나 약보다 먼저 바꿔야 할 건 바로 생활의 루틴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가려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여러분도 혹시 김정자님처럼 가려움 때문에 고생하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셨는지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김정자님처럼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몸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과 생활 루틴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이런 변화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가려움과 직접 연결되는 몸속 신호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유난히 가렵다면 이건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됩니다. 간 기능이 떨어지면 담즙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그 독소가 혈관에 쌓이면서 신경을 자극하기 시작해요. 특히 손바닥과 발바닥은 신경이 밀집되어 있어서 이런 자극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한국간건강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간 수치가 높을수록 손바닥 가려움 빈도가 3배나 증가한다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간이 제 역할을 못하면 몸속 노폐물이 피부로 표출된다는 거죠. 김정자님도 처음엔 손바닥이 화끈거리고 가려웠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담즙 정체가 원인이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술을 끊는 겁니다. 술은 간세포를 직접 손상시키거든요. 그리고 인스턴트 음식도 최대한 제한하셔야 해요. 기름진 음식, 튀긴 음식, 가공식품은 간에 부담을 주니까요. 대신 물을 하루에 2리터 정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물이 독소를 씻어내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만약 손바닥 가려움과 함께 피부가 노랗게 변하거나 소변색이 진하게 변하거나 이유 없이 피로가 심하다면 반드시 검진을 받으셔야 해요. 이런 증상들은 간 기능 저하가 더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가려우신 분 계신가요? 몇 살이시고 얼마나 오래 가려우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혹시 술이나 기름진 음식을 자주 드시나요? 종아리나 발목이 자주 가렵다면 이건 혈당과 관련이 깊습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혈관벽이 손상되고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가려워지기 시작해요. 특히 다리 쪽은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어서 순환장애의 영향을 제일 먼저 받습니다. 대한당뇨학회 보고에 따르면 고혈당 환자의 35% 이상이 피부 가려움을 호소한다고 해요. 혈당이 높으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작은 혈관들이 막히면서 피부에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는 거죠. 그러면 피부가 마르고 갈라지면서 가려움이 심해집니다. 제가 만난 61세 박영수님도 처음엔 발목 가려움으로 시작하셨어요. 밤만 되면 발목이 간질간질해서 잠을 설치셨는데 검사를 해보니 공복 혈당이 높게 나왔습니다. 초기 당뇨였던 거죠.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식단 조절과 운동으로 혈당을 잘 관리하고 계세요. 이럴 때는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흰 쌀밥, 빵, 면류, 과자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거든요. 대신 통곡물이나 잡곡밥으로 바꾸고 채소를 많이 드세요. 그리고 매일 30분씩 걷기 운동을 하시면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종아리 가려움과 함께 상처가 잘 낫지 않거나 체중이 이유 없이 줄어들거나 갈증이 심하다면 꼭 검진을 받으셔야 해요. 이런 증상들은 당뇨가 진행되고 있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혹시 다리가 자주 가렵고 저린 분 계신가요? 당뇨가 있으신가요? 어떤 방법으로 관리하고 계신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목덜미나 등이 가렵다면 이건 스트레스와 긴장이 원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과다하게 분비되는데 이게 피부 염증 반응을 악화시킵니다. 특히 목과 등은 긴장했을 때 근육이 뭉치는 부위라서 혈액순환도 나빠지고 가려움도 심해져요. 서울생활의학연구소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피부 염증 반응이 2배나 높게 나타난다고 해요. 스트레스가 면역 체계를 교란시켜서 피부가 예민해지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47세 최진우님은 직장에서 업무 스트레스가 심했는데 목 뒤가 계속 가려워서 긁다 보니 피부가 두꺼워지고 색소 침착까지 생겼어요. 검사상으로는 특별한 이상이 없었는데 이야기를 나눠보니 매일 야근에 시달리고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더라고요. 이럴 때는 하루에 10분이라도 마음을 쉬게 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명상이나 깊은 호흡만으로도 코르티솔 수치를 낮출 수 있거든요. 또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목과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긴장된 근육이 풀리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가려움도 줄어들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가려워도 절대 긁지 마세요. 긁으면 피부가 두꺼워지고 색소 침착이 생겨서 나중에는 가려움이 더 심해집니다. 가려울 때는 손바닥으로 톡톡 두드리거나 부드럽게 누르는 게 훨씬 낫습니다. 목이나 등이 가려운 분들, 요즘 스트레스가 심하신가요? 어떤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푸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온몸이 가렵다면 이건 더 심각하게 봐야 합니다. 신장 기능에 이상이 생겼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신장은 우리 몸의 필터 역할을 하는데 이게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노폐물과 독소가 피에 쌓이면서 전신 가려움이 생깁니다. 대한신장학회에 따르면 만성 콩팥병 환자의 40%가 가려움증을 경험한다고 해요. 신장이 약해지면 요소, 크레아티닌 같은 노폐물이 몸에 쌓이고 이게 피부를 자극하면서 참을 수 없는 가려움을 일으키는 거죠. 제가 만난 69세 이영호님은 밤마다 등이 너무 가려워서 벽에 몸을 비비다가 결국 병원에 가셨어요.
검사 결과 만성 신부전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었던 거죠. 다행히 투석 전 단계였고 식단 관리와 약물 치료로 지금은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계세요. 신장을 보호하려면 충분한 수분 섭취가 정말 중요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야 노폐물이 소변으로 잘 배출되거든요. 그리고 나트륨 섭취를 줄이셔야 해요. 짠 음식은 신장에 부담을 주고 혈압도 올립니다. 혈압이 높으면 신장 혈관이 손상되니까 혈압 관리도 함께 하셔야 해요. 만약 전신 가려움과 함께 얼굴이나 다리가 자주 붓거나 소변량이 줄어들거나 이유 없이 피로가 심하다면 즉시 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들은 신장 기능이 급격히 나빠지고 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온몸이 가려우신 분들, 몸이 자주 붓거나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진 않으신가요? 나이와 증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이유 없는 극심한 가려움이 2주 이상 계속된다면 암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혈액암, 간암, 담도암 같은 일부 암들은 초기에 가려움증으로 시작될 수 있거든요. 서울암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일부 암 환자의 20%가 가려움증을 초기 증상으로 호소했다고 해요. 특히 간암이나 담도암은 담즙 흐름을 막아서 가려움을 일으킬 수 있고 혈액암은 면역 체계를 교란시켜 피부 반응을 일으킵니다. 제가 상담했던 55세 한미숙님은 6개월 동안 전신 가려움에 시달리다가 결국 종합검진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간에 작은 종양이 발견됐습니다. 다행히 초기 단계여서 수술로 제거했고 지금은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만약 가려움을 그냥 참고 넘겼다면 훨씬 더 심각해졌을 거예요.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2주 이상 지속되는 원인 모를 가려움이라면 절대 미루지 말라는 겁니다. 특히 체중이 이유 없이 줄어들거나 밤에 땀을 많이 흘리거나 미열이 계속된다면 반드시 종합검진을 받으셔야 해요. 원인 모를 가려움이 오래 지속되는 분 계신가요? 몇 주째인지 다른 증상은 없으신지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조기 발견이 생명을 살립니다. 이제 몸속 신호를 알았으니 어떻게 돌봐야 하는지 생활 속 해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려울 때 긁는 대신 다른 방법을 써보신 적 있으신가요? 긁으면 그 순간은 시원하지만 피부가 손상되고 나중엔 더 가려워집니다.
대신 냉찜질과 부드러운 마사지로 신경을 진정시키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얼음물에 적신 수건을 가볍게 짜서 가려운 부위에 5분 정도 대보세요. 차가운 자극이 가려움을 느끼는 신경을 일시적으로 마비시켜서 긁고 싶은 충동이 줄어듭니다. 또 목 뒤나 귀 뒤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긴장이 풀리면서 가려움도 함께 가라앉아요. 가려울 때는 손톱으로 긁지 말고 손바닥으로 톡톡 두드리거나 살짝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피부 손상 없이도 가려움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긁으면 피부 장벽이 무너지고 염증이 생겨서 악순환이 시작되거든요. 댓글로 물어봅니다. 오늘 밤 가렵다면 긁는 대신 두드려 보실 수 있으세요? 내일 아침 어땠는지 꼭 알려주세요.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노폐물이 쌓입니다. 그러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가려움도 심해져요. 충분한 수분 섭취가 혈액순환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 물을 마시면 독소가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혈액이 맑아지면서 가려움이 줄어듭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밤사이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는 데 도움이 돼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커피나 탄산음료는 물 대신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카페인은 오히려 이뇨작용을 촉진해서 몸에서 수분을 빼앗아 가거든요. 순수한 물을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물을 잘 안 드셨는데 물을 꾸준히 마시기 시작하니 피부가 촉촉해지고 가려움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세요. 물 한 잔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물 몇 잔 드셨나요? 하루에 몇 리터 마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샤워 후 보습이 가려움 관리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샤워 후 5분 안에 보습제를 발라야 효과가 있습니다. 피부가 축축할 때 보습제를 바르면 수분이 피부에 갇혀서 오래 유지되거든요. 세라마이드나 바세린 성분이 들어간 보습제가 좋습니다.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회복시키고 바세린은 수분 증발을 막아줍니다. 향이나 색소가 들어간 제품보다는 무향, 무색의 단순한 제품이 피부에 자극이 적어요. 그리고 샤워할 때 물 온도도 중요합니다. 뜨거운 물은 피부에 천연 유분을 씻어내서 오히려 건조함을 악화시킵니다.
미지근한 물로 짧게 씻고 때를 밀거나 강하게 문지르지 마세요. 부드럽게 씻는 게 피부를 지키는 길입니다. 샤워 후 5분 안에 보습 지키고 계신가요? 타이밍이 결과를 바꿉니다. 실내 공기가 피부 상태를 좌우한다는 거 아시나요? 건조한 공기는 피부 수분을 빼앗아가서 가려움을 악화시킵니다. 특히 겨울철 난방을 하면 실내 습도가 30% 이하로 떨어지는데 이렇게 되면 피부가 바짝 마르면서 가려워집니다. 실내 습도를 50에서 60%로 유지하는 게 이상적입니다. 가습기를 틀거나 젖은 수건을 방에 걸어 놓거나 실내에 식물을 키우는 것도 도움이 돼요. 또 2시간마다 환기를 해서 신선한 공기를 들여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난방기구 옆에 오래 앉아 계시면 피부가 더 건조해지니 조심하세요. 전기장판이나 온풍기를 밤새 틀어놓으면 아침에 피부가 바짝 마르고 가려움이 심해집니다. 적정 온도를 유지하고 가능하면 취침 전에는 끄는 게 좋아요. 집 안 습도는 몇 퍼센트인가요? 가습기 쓰고 계신가요? 식습관이 간과 혈당의 열쇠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술, 인스턴트, 흰 밀가루, 설탕은 몸속에 염증을 일으키고 독소를 쌓이게 합니다. 이런 음식들이 계속 들어오면 간과 신장이 제 역할을 못하고 그 독소가 피부로 나와서 가려움을 일으킵니다. 대신 채소, 과일, 통곡물 중심으로 식단을 바꿔보세요. 브로콜리, 당근, 시금치 같은 채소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여줍니다. 또 현미, 귀리, 퀴노아 같은 통곡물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당 대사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과일도 좋지만 당분이 많으니 하루에 한두 개 정도만 드세요. 사과, 배, 베리류가 특히 좋습니다. 그리고 등푸른 생선이나 견과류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피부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식단을 바꾸고 나서 몇 주 안에 가려움이 눈에 띄게 줄어든 경우가 많았어요. 음식이 약보다 강하다는 걸 실감하셨죠? 오늘 저녁 식탁에 어떤 음식이 올라왔나요? 채소는 몇 가지 드셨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가벼운 운동이 순환을 살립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산소와 영양분이 피부까지 잘 전달되고 노폐물도 빨리 배출됩니다.
그러면 가려움이 자연스럽게 줄어들어요. 격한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30분 정도 편안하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걸으면 다리 근육이 펌프 역할을 해서 정맥혈이 심장으로 잘 돌아가거든요. 이게 전신 순환을 개선시킵니다. 운동 후에는 땀을 빨리 씻어내야 합니다. 땀이 피부에 오래 남아 있으면 염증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운동 후 바로 샤워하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5분 안에 보습제를 바르세요. 또 스트레칭도 좋습니다. 특히 목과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주면 긴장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아침에 일어나서 5분, 자기 전에 5분만 스트레칭을 해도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하루에 몇 분 걸으시나요? 맨발로 걸어보신 분 계신가요? 어땠는지 댓글로 경험담을 꼭 나눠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모든 내용을 정리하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핵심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가려움증은 피부가 아니라 몸속이 보내는 경고라는 점이에요. 연고나 크림을 아무리 발라도 계속 가렵다면 그건 피부 문제가 아니라 몸속 문제입니다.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가렵다면 간 기능을, 종아리나 발목이 가렵다면 혈당을, 목이나 등이 가렵다면 스트레스를, 온몸이 가렵다면 신장 기능을, 원인 모를 극심한 가려움이라면 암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연고보다 먼저 봐야 할 건 간, 신장, 혈당, 호르몬, 스트레스입니다. 이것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크림을 발라도 소용없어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밤마다 잠을 못 자고 피부는 점점 더 상하고 나중엔 간이나 신장 같은 장기까지 망가집니다. 김정자님처럼 6개월 동안 고생하다가 결국 간 기능 저하를 발견하게 될 수도 있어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간이 회복되고 혈당이 안정되고 피부도 맑아집니다. 무엇보다 밤에 푹 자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김정자님처럼 한 달 만에 얼굴빛이 달라지고 가려움 없이 편안한 밤을 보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을 드립니다. 물을 하루에 2병 마시고 가려울 때 긁지 말고 두드리고 샤워 후 5분 안에 보습제를 바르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2주 안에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그게 내 몸을 살립니다. 건강은 거창한 치료가 아니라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가려움은 몸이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 편지를 무시하지 마세요. 제대로 읽고 제대로 답하면 몸은 반드시 응답합니다. 간이 회복되고 혈당이 안정되고 신장이 제 기능을 되찾으면 가려움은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지금까지 가려움을 피부 문제로만 생각하셨다면 오늘부터는 몸속 신호로 봐주세요. 연고는 임시방편일 뿐 진짜 해결책은 생활 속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몇 살이시고 어느 부위가 가렵고 얼마나 오래 고생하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혹시 효과 본 방법이 있으시면 꼭 공유해 주세요. 맨발로 걷기, 특정 음식 끊기, 물 마시기 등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큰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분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밤에만 심해지는 가려움의 진짜 이유에 대해 더 자세히 다뤄드리겠습니다. 왜 밤만 되면 더 가려운지, 어떻게 하면 밤에 편안하게 잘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지역, 나이, 증상, 고생한 기간, 효과 본 방법, 무엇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한 줄 한 줄이 이 채널을 더 풍성하게 만듭니다. 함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가요.